뜨신 친구들 안녕 안녕. 어, 지난번에는 그 크리스마스 트리 모양의 가랜드 뜨기를 했잖아요. 이번에는 별, 어, 별, 별을 해볼 거예요. 별. 짠! 어, 깔끔해졌죠? 어, 네, 그거 영상을 찍을 때는 요 뒷면이 깔끔한 게 여러분들이 잘 보이실 것 같아서 이렇게 준비를 해봤어요. 음. 자, 그럼 시작을 해볼게요. 어, 시작은 여기 보시면은 어, 총 기둥이 열다섯 개예요. 사슬 기둥 하나, 둘, 셋. 그러니까 사슬 세 개 올려서 기둥한 거, 사슬 기둥 포함해서 플러스 한길긴뜨기 열네 개 해서 총 열다섯 개 해서 이제 처음에는 이런 식으로 어, 가마코를 어, 만들어서 그 다음에 사슬을 하나, 둘, 세 개 올려줍니다. 그 다음에 한길긴뜨기를 여기 처음에 가마코 만든 요 자리에다가 한길긴뜨기를 하나, 둘, 셋, 넷 해서 이제 어, 한길긴뜨기 열네 개를 떠줄 거예요. 음, 사슬 기둥 포함해서 열다섯 개. 자, 한 바퀴를 돌려볼게요. 마지막 어, 열다섯 개. 뭐 사슬 포함해서, 사슬 기둥 포함해서 이제 기둥 총 열다섯 개 해줬고요. 빼뜨기는 여기 어, 첫 번째, 두 번째 기둥 사이에 제일 위에 있는 요 코 있잖아요. 여기. 여기다가 빼뜨기를 해줄 거예요. 음. 빼뜨기를 해주고, 그 다음엔 사슬 기둥을 다섯 개 올려줄 거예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어, 다섯 개 해준 다음에, 어, 짧은 뜨기, 긴 뜨기, 한길 긴 뜨기 이 순으로 어, 뜰 건데, 여기 사슬의 앞면 말고 뒤집어 보시면 뒷면에 보시는 여기 어, 볼록 튀어나온 부분 있잖아요. 여기 볼록볼록 요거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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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이게 사슬 산이거든요. 어, 여기다가 어, 하나씩 진행하면서 떠줄 거예요. 여기 첫 번째 건 건너뛰고 여기 두 번째부터 어, 두 번째부터 해서 여기다 이제 요렇게 넣어서 짧은 뜨기를 하나 해주고, 그 다음에는 바늘에 한번 감아서 그 다음에 여기 두 번째, 그 다음 다음에다가 긴 뜨기를 하나 해주고, 그 다음에는 바늘에 한번 감아서 여기 세 번째에다가 한길 긴뜨기를 한길 긴뜨기를 감아서 두 개 빼고 이렇게 나눠서 빼는 거죠. 음, 이렇게 그거 한 다음에 여기서 지금 보시면은 빼뜨기 했던 자리 있잖아요. 여기서 하나, 둘, 세 칸 앞으로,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하나, 둘, 세 칸 앞으로 가서 여기다가 빼뜨기, 빼뜨기 하면은 여기 보시면 별의 어, 첫 번째 뾰족한 부분이 된 거예요. 이런 식으로 해서 빼뜨기를 했으면 또 이제 다시 사슬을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, 사슬을 다섯 개 해주고 같은 방식으로 어, 짧은 뜨기, 긴 뜨기, 한길 긴 뜨기 하고 하나, 둘, 세 번째에서 빼뜨기. 이렇게 해서 어, 다섯 개를 만들어 주시면 돼요. 어, 이런 식으로 해서 한 바퀴를 돌아볼게요. 자, 자, 여기까지 하셨으면은 처음에 별의 뾰족한 부분이 올라갔던 여기 있잖아요. 첫 사슬. 첫 사슬 부분에다가 일단 빼뜨기를 해줄 거예요. 빼뜨기 여기. 여기다가 빼뜨기를 해주시고, 그 다음에는 한 칸씩 앞으로 가면서 짧은뜨기를 해줄 거예요. 짧은뜨기를 하나, 둘, 셋. 그 다음에는 여기 제일 꼭지점 부분에, 꼭지점 부분에는 어떻게 할 거냐면 짧은뜨기를 하나 해주고, 그 다음에 사슬 하나, 그 다음에 긴뜨기를 같은 자리에다가, 긴뜨기를 같은 자리에다가 하나 해주고 사슬 하나, 그 다음에 같은 자리에다가 짧은뜨기, 그 다음에 짧은뜨기를 하나 해주고, 이제 또 한 칸씩 앞으로 가면서 짧은뜨기를 해주시면 돼요. 짧은뜨기 하나, 하나. 그리고 여기, 그러니까 꼭지 다음에는 짧은뜨기가 두 개가 되는 거죠. 어, 꼭지는 짧은뜨기 사슬, 긴뜨기 사슬, 아, 짧은뜨기 이렇게 되고, 그 다음에 짧은뜨기, 짧은뜨기 이렇게 한 다음에 요, 요 밑에 요 제일 아래 부분엔 빼뜨기, 빼뜨기로 이렇게 야무지게 어, 모아주고, 그 반대쪽, 반대쪽 뾰족한 부분에 또 첫 시작 코에다가 또 빼뜨기를 또 한 번 더 해줄 거예요. 빼뜨기. 음. 이렇게 한 다음에 어, 여기 올라갈 때 했던 거를 반복하시면 돼요. 짧은뜨기 세 개, 그 다음에 꼭지에다가 짧은뜨기, 사슬, 긴뜨기, 사슬, 짧은뜨기. 그 다음에 또 이제 짧은뜨기, 짧은뜨기. 네, 이렇게 해서 또 이제 한 바퀴를 쭉 돌려볼게요. 이제 마지막 짧은뜨기를 하나, 둘 해주고, 빼뜨기, 원래 빼뜨기 하는 자리잖아요. 여기서 빼뜨기 하실 필요 없이 어, 실을 어, 이제 마무리할 실을 이렇게 잘라줄 거예요. 잘라주고 이렇게 꾹 들어 올린 다음에 음, 돗바늘로 마무리. 자, 이렇게 돗바늘에 껴서 여기 빼뜨기 하는, 빼뜨기 했던 여기 코 있잖아요. 빼뜨기 자리를 이렇게 여기 이쪽 코에서 뒤에서 앞으로, 어, 뒤에서 앞으로 이렇게 훑어서 어, 다시 이제 여기, 여기 보시면 요 실이 나와 있는 여기 코, 나, 뺀 코로 다시 들어가는 거죠. 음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당겨주면서 이제, 음, 적당히 당겨주고 이제 모양을 잡아서 마무리하면은, 어, 끝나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해서 당겨주고, 이 실은 뒤쪽으로 해서, 어, 뒤쪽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, 어, 사이사이 넣어서 숨겨주고, 그럼 끝. 짜잔! 와, 이쁜 별이 완성이 됐어요. 완성이라보다는 지금 약간 모양이 좀 덜 잡혀있죠. 자, 이렇게 한 다음에 뒤에 있는 실은 잘라주고, 그리고 여기, 여기 제일 처음 시작했던 가마코는 이렇게 당겨서 오므려 준 다음에, 어, 오므려 준 다음에 자르면 돼요. 어. 짠! <coughs> 자, 이 상태에서 이제 다, 어, 스팀으로 한번 다림질해서 모양을 잡아주고 올게요. 어, 지금 상태로도, 어, 충분히 별 같지만 스팀으로 해서 모양을 잡으면 지금 이 옆에 있는 별처럼 나, 이제 좀 더 모양이 납작하게 이쁘게 눌려서 잡히거든요. 어, 잠깐 다녀올게요. 호이! 짜잔! 아, 네네. 이렇게, 어, 스팀을 해주면 이렇게 모양이 잡히는 거예요. 어, 그러면 오늘은, 어, 여러분과, 어, 별 만들기를 한번 해봤습니다. 어, 색색이 별을 만드셔가지고 이렇게, 어, 장식을 한번 해보세요. 어, 다들 이쁜 별 만들어 보시고요. 저는 또, 어, 다음, 다음에, 어, 눈꽃 만들기로 돌아오겠습니다. 음. 그러면 뜨신 친구들, 안녕! 안녕!